어서 오십시오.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이고, 잘 지냈습니까?
여러 가지.
결국은 이제 여기서 법으로 다 해야 되는데 직접 시공제.
나는데 시작하십시오.
어? 누가 오신다고?
아니 오면 바로 사진부터 찍어야 되니까. 오시네.
어.
오시네.
어려운 걸 하라고.
이건 어떻게 이렇게 됐노?
이거 자, 됐습니다.
땡. 땡.
지금부터 과학기술 건설산업 일자리 대책 당정청 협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건설산업의 노령화와 숙련 인력의 부족 등으로 건설산업 일자리 여건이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건설산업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건설 노동자들이 보통 저소득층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감안하면 정부의 세심한 관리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적정임금 지급과 직접 시공제 도입으로 건설 현장의 다단계 하도급 착취 구조를 개선하고 고용 불안에 대비할 수 있는 공제제도 개선을 위한 건설 근로자 고용 개선 등을 위한 법률, 그리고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크레인 전도 사건 등을 근본적으로 막기 위해 원청의 책임성을 강화하는 각종 법률들이 하루속히 통과되어야 건설산업 종사자들의 생명, 안전, 근로조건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건설산업은 단일 업종으로는 가장 많은 200만 명이 취업하고 있는 대표적인 일자리 산업입니다. 그러나 취업자의 4분의 3이 비정규직일 정도로 고용 안정성이 낮고 청년 세대의 유입이 줄어들면서 다른 산업에 비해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숙련 인력 부족으로 산업 기반마저 약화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건설산업에 많이 진입하고 건설산업의 경쟁력도 강화될 수 있도록 임금체불 방지, 열악한 근로여건 개선, 복지 사각지대 해소 등 양질의 건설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한 대책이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건설산업 일자리 개선 대책은 건설 근로자들이 일한 만큼 대우받고 그동안 질 낮은 일자리로 인식되어 온 건설업을 청년들이 선호하고 좋은 일자리로 개선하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의원님들께서 주시는 소중한 의견은 내일 4차 일자리위원회에 반드시 반영해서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